별도의 전기설이 있는 거라 그러면 배터리를 추가로 단다든가 인버터 용량만 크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 같은 경우도 30A에서 지금 60A 고속 주행 충전기를 써드리잖아요.
앉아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와, 앉아서 봐도 예뻐.
캠핑카에 앉아서 대부도의 풍경을 마주하는 순간 답답한 마음이 뻥 뚫립니다.
딱 그네와 해가 딱 어울리는데, 와, 그림 같은데요?
자연을 바라보며 몸과 마음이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을 보냅니다.
역시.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아머입니다. 2019년식 티볼리 아머를 2인승 2인 지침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드린 사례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차의 길이가 있기 때문에 침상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침상의 사이즈가 지금 160 정도가 나옵니다. 130cm 정도가 나오고요. 확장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죠. 이렇게 제작을 해서 차에 걸터 앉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일렬에 있는 의자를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 비가 오라거나 그러면 앉아서 들어가서 걸터 앉기가 편하게 돼 있어요. 이 부분들을 막지를 않고 살려드리고, 지금 이렇게 접었을 때 사이즈는 한 135cm가 됩니다. 이미 캠핑을 하시던 분이세요. 전기하고 히터 시설은 설치는 안 했지만 전기 시설은 조그만 파워뱅크를 하나 갖고 다니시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형으로 2인승 2인 지침 캠핑카만 제작을 해드린 사례고요. 천장의 높이가 약 한 90cm, 91cm가 나오거든요. 가운데 수납 공간들은 84cm에 32cm, 깊이가 약 8cm 정도 되는 가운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지금 이렇게 팝업으로 되는 테이블을 내장을 했습니다. 이 테이블의 사이즈가 95cm에 38cm 정도가 돼요. 52cm, 그리고 34cm, 깊이가 20cm 정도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우측에는 25cm, 35cm, 깊이가 6cm 정도 되는 수납 공간이 있고, 좌측에도 35cm, 8cm, 깊이는 6cm 정도 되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저희 거 이 완성도를 보면 이런 곡선 따라서 이렇게 다 작업을 하잖아요. 빼게 되면 이쪽도 숨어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거 가려드릴까 하다가 가려드리기에는 조금 아까운 것 같아서 이렇게 뚜껑을 개폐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추가로 수납 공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전기시설이 있다 그러면은 벽 쪽에다가 벽장을 만들고, 그리고 전기시설들을 저기 안쪽에다 넣어 드렸을 겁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요 바닥 전체에다가 저희가 배터리를 깔아 드렸을 거예요.
제가 맨 처음부터 배터리를 같이 하라고 추천을 드린 게, 파워뱅크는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안 됩니다. 파워뱅크의 단점은 용량이 작아요. 충전 방전하는 속도도 작고 자체에 끼어 있는 인버터의 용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뭔가 용량을 더 늘리고 싶어도 업그레이드가 안 되세요. 맨 처음부터 같이 전기하고 히터 시설을 같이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이익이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게, 새 차일수록 그렇게 하시는 게 초기 비용이 들어갈지 모르지만 더 자주 사용하시게 돼요. 만약에 전기하고 히터를 하게 되면 저희가 안쪽이나 안 쓰는 공간들에다가 아마 깔아서 전기 히터를 만들어 드리거든요. 제가 이제 맨 처음에 파워뱅크를 전기를 그렇게 많이 쓰시겠나 그래서 파워뱅크 200A짜리 그리고 인버터는 한 1.5kW짜리가 달려있는 것들을 일체형으로 맨 처음에 달아봐 드렸는데 맨 처음엔 잘 쓰세요. 근데 한 6개월, 1년 지나다 보면 전기가 되니까 조금 조금씩 갖고 다니는 전기 시설들이 느는 거예요. 그 어떨 때 전자레인지 어디 그리고 또 물 끓이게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늘다 보니까 파워뱅크를 업그레이드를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별도의 전기설이 있는 거라 그러면 배터리를 추가로 단다든가 인버터 용량만 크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 같은 경우도 30A에서 지금은 60A 고속 주행 충전기를 써드리잖아요. 근데 파워뱅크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기껏 해봐야 한 20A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걸 업그레이드 하느니 새로 사는 게 나다 보니까 제가 파워뱅크보다는 캠핑카를 하시려고 그런다 그러면 전기시설 시스템을 인버터 따로, 주행 충전기, 인산철 배터리 이거를 다 개별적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성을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이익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지금 있는 차처럼 그냥 다 설치되어 있는 게 관리하시기가 편해요. 왜냐하면 운전하면 다 알아서 자동으로 충전이 되니까요. 그리고 충전 속도도 시간당 운전하면 60A로 충전이 되니까 파워뱅크를 갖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파워뱅크와 캠핑카에 들어가는 정식 전기시설의 차이가 뭐냐면, 여러분들 음악 들을 때 보면은 뮤직센터라고 하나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component라고 하이파이들 개별적으로 뭐 앰프를 별도로 사고 그리고 튜너를 별도로 사고 이런 것들을 개별로 하잖아요. 개별로 하게 되면 한 개 한 개를 마음에 안 들면 이퀄라이저라든가 서브 앰프라든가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체형으로 돼 있으면 뭐 하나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캠핑카에는 파워뱅크보다는 이렇게 전기시설을 개별 전기시설로 시스템을 구성하는 게 장기적으로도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전보다는 천장이 더 높아져서 침상이 일자로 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잠자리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모든 게 그렇습니다. 사용하기 편해지면 좀 더 자주 나가게 되고, 좀 더 자주 나가게 되면은 그만큼 필요한 게 더 생기게 되거든요. 전기시설과 히터 시설을 나중에 추가로 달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SUV 차량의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뭐 이 차도 그렇고 지금 들어와 있는 차도 그렇고 오마이캠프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같은 것들이 잘 되니까 뭐 필요하신 게 있으면 추가로 더 다시면 됩니다. 그 나름대로 차에 맞춰서 추가로 업그레이드 해줘서 하셔서 쓰시면 되거든요. 최근에 오시는 분들은 차가 노후된 차량을 갖고 오지를 않으세요. 한 3, 4년 된 차량으로 오래 쓸 생각으로 갖고 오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차 구입할 때 세금이 20%입니다. 5천만 원짜리 차 사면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세금으로 냈습니다. 1억짜리 사시면 2천만 원 세금 냈습니다. 차에 들어간 세금, 그만큼 이미 지불한 것들을 뽑으려고 그러면 최대한 길게 장기간 자주 사용하는 게 차에 대해서 투자된 비용을 회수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가장 큰 이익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고, 많이 생각이 바뀌어서 최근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꾸며놓게 되면 어떤 차를 선택하더라도 여러분이 나가서 그 들어간 만큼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운전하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차 안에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놓고 그리고 그 기능들을 차 안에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운전을 해서 많이 쓰게 되면 기름값이 나가잖아요. 그러나 원하는 장소 가서 주차를 한 다음에 그때부터는 차를 운전을 안 하죠. 그리고 주차한 다음부터는 여기에서 숙소의 공간으로서 캠핑카를 이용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여관 잡으면 되지 않나 라고 얘기하겠지만 이제는 여관 예약 잡기가 점점 힘들어질 겁니다. 코로나 때에는 여관 잡기가 비교적 쉬웠어요. 여행객들이 많아지게 되면 숙소 잡기가 더 어려워지실 거예요. 시간이 났다 그러면 언제든지 차를 갖고 나가면 잠잘 수 있는 시설들이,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시설들이 이 안에 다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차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시간에 의해서 내가 차를 끌고 어느 장소에 나가든 거기에서 아, 오늘 하루 여기서 자자 그러면 잠을 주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캠핑카의 장점이 있어요. 어느 차량을 갖고 오셨든 여러분들이 캠핑을 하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그렇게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을 합니다. 제가 완성도 얘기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다 곡선을 맞춰서 가공을 해요. 이렇게 가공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하니까 멀리서도 저희 거를 하시는 이유가 이래서 그래요. 이거를 딱 열었을 때 여러분들 누가 친구라도 아는 사람이라도 볼 거 아니에요. 거기에 주먹이 쑥쑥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가 없어요. 딱 열자마자 와, 잘 만들었다, 진짜 뭔가 깔끔하다, 자동차 회사에서 만든 것 같다, 거의 그 정도 수준이다라는 것들을 보여줘야지, 이런 기능들 하나하나를 대강 만들어서 될 게 절대 아니거든요. 내구성도 있어야 되고 튼튼해야 되고, 그리고 딱 이런 공간들 없어서 이게 딱 껴맞춘 듯한 이런 느낌들로 만들어야만 여러분들이 10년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여행을 하시면 차츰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하나하나 더 다시게 돼요. 지금 옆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도 세 번째 업그레이드를 한 차량이 되고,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하시다가 더 자주 쓰게 된다 그러면 추가로 더 업그레이드, 전기나 히터까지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큰 돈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기다가 전기하고 히터를 하려고 그러면 다 뜯어야 되잖아요. 다 뜯고 안에다가 놓고 다시 넣어주고 이런 작업을 해야 되니까 제가 오죽하면은 전기 히터 작업을 같이 하겠어요. 원래는 이렇게까지만 해드렸어요. 아니 뭐 나가서 전기까지 쓰시겠어? 겨울에 무슨 캠핑을 해. 겨울에는 그냥 캠핑 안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시더라고요. 나가보니까 좋으시거든요. 겨울에 캠핑을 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거를 갖고 다니시다가 딴 데 가서 히터하고 전기를 하니까 이런 것들을 다 뜯어서 이런 자죽들을 다 파손을 시키는 거예요. 저희처럼 이렇게 안 보이게 작업을 못 하거든요. 지금 여기 고정되어 있는데 요 작업되어 있는 것들이 보이지가 않잖아요. 저희는 다 hidden connecting 방식을 쓰니까 안 보이는 데서 연결을 하게 됩니다. 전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런 작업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익숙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나사못 자국들이 쑥쑥 보이게 그렇게 작업을 해서 나오죠. 자꾸 뜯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전기 히터를 하게 된 거죠. 전기 히터까지 같이 들어가니까 캠핑카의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 보이지만 배터리뿐만 아니라 주행 충전기, 인버터, 외부인이 충전기 그런 것들이 다 같이 패키지로 들어가다 보니까 비싸게 보이는 거죠. 배터리만 넣어서는 220V를 쓸 수가 없고 배터리만 넣어서는 자동으로 충전이 안 되고 이런 개별 가격들을 다 더하다 보면 결국은 오마이캠프 가격이 굉장히 현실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티볼리 아머 5인승 승용차를 이용해서 2인승 2인 취침 정식 캠핑카로 제작을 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나중에 여유 되시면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좀 더 내부 공간들을 편안하게 쓰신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벽장을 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있는 이 테이블을 밖으로 나오는 테이블로 해서 확장이 될 수 있도록 전동식 테이블로 바꿔드리고, 그리고 전기시설들은 이쪽에다 매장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신 분들 저희 쪽으로 가끔 방문하시는 거 보면 굉장히 만족해서 잘 쓰고 계셔요. 저는 제일 좋은 게 저희가 만든 제품들에 대해서 딱 보시고 어우, 영상보다 더 잘 나오네요, 이런 얘기 듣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나가셔서 저희 거 제품 쓰면서 사장님 정말 잘 만들었어요, 사장님 제품 진짜 좋아요, 이런 얘기 듣는 게 가장 저희한테는 낙이거든요. 즐거움이거든요. 오마이캠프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공통된 생각들은 우리가 제품으로 인정받겠다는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티볼리 아머를 이용해서 2인승 2인 취침 정식 캠핑카를 제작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